大家好，我叫金在明。 <laughs> 놀라셨죠? 안녕하세요. 저는 15조 김재민이라고 합니다. 저는 어렸을 적에 중국에서 오래 살았습니다. 중국 아이들과 같은 교육을 받았지만 저는 항상 저의 중국어가 어눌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를 표현하는 게 어색했고 그런 자리는 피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몇 번은 자신감 있게 먼저 대답을 해도 격려의 말보다는 비관적인 시선들과 틀리면 흐르는 정적인 분위기나 비웃음이 들리는 상황이 견디기 힘들었습니다. 완벽해야 한다는 강박과 함께 저는 점점 관심받는 것이 무서워지면서 저에 대해 궁금해하는 사람들의 시선이 부담스럽고 남들의 시선에 과하게 신경 쓰게 되었어요. 이후에 소극적인 상태로 한국에 오게 되면서 환경이 바뀜으로 전보다 더 위축되었습니다. 하지만 변화하고 싶었던 저는 부모님에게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부모님께서는 너를 싫어하는 사람은 너가 어떤 행동을 해도 부정적이게 바라볼 거야. 그 시간이 아깝지 않아? 너한테 관심을 가지고 너를 아껴주는 사람한테 집중하는 건 어때? 라고 말해주셨고 그동안에 제가 너무 바보 같다고 느껴졌어요. 그 후에 학교에 가니 제가 보지 못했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나에게 먼저 말을 걸어주던 친구와 내가 나의 고민을 먼저 말해주길 기다려주던 친구, 항상 관심을 가져주시는 선생님들, 그 사람들이 저에게 한 발자국 다가와준 것처럼 저 또한 두 발자국, 세 발자국 다가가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 결과로 제 곁에는 현재 저에게 힘이 되는 많은 사람들이 생겨났고 소심했던 제가 저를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방법을 배우게 됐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주변의 시선을 신경 쓰며 행동하기보다 나에게 힘이 되고 나를 긍정적이게 바라봐주는 사람들에게 더욱 집중하고 그 과정에서 나 자신을 적극적이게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